예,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아이패스 블랙이라고 보이시죠? 자, 아이패스 블랙, 아이패스 블랙이라고 치면은, 또는 뭐 아이트로닉스라고 치면 나옵니다. 이 사이트가 나오면은 다운로드로 진입을 해서 쫙 뜨죠, 여기. 여기서 이제 여기 걸맞는 거 여기서 해도 되지만은, 여기서 내가 원하는 이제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기계를, 블랙박스 기계를 하나 선정해서 이제 여기 오 점 플러스면 오 점 플러스, 칠천 에코면 칠천 에코를 클릭한 다음에 다운을 받아줘요. 다운 저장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이제 압축을 풉니다. 압축돼 있잖아요. 이걸 풀면 이제 이렇게 돼요. 압축 풀면은 요 내용 중에서 딴 건 다 필요 없고 요거, 요거 하나 빈 요 파일을 에스디 카드로 옮겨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블랙박스에 꼽아놓, 이제 꼽아놓고, 그때, 그때는 물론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에서 해야 됩니다. 응? 이 샵에서는 빼면서 빼고 작업을 하는데, 그게 안 될 때는, 여건이 안 될 때는 시동을 걸고 이 파일을 이제 업데이트 하는데, 승질 급한 사람들은 바로 빼버리니까 망가질 수가 있으니까 꼽아놓고 그냥 마냥, 예? 마냥 버티다 보면은 이제 한 오 분 정도 버티면은 업데이트가 완료됩니다. 여유있게 오 분. 그 다음에 이제 기계를 포맷, 카드를 포맷시켜주고, 블랙박스 팔 때는 판매하는 것보다 펌웨어 업데이트가 가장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 아이트로닉스 사이트에 들어가서, 예? 네이버 아이트로닉스, 예? 그 다음에 사이트에 들어가서 아이패스 블랙, 예? 클릭하면 쫙 떠요. 이렇게. 여기서 다운로드 펌웨어. 이게 뭐, 뭐, 아, 머리가 뭐 아프다 그러면은 최신형일수록 내려옵니다. 예? 좋을수록 올라가고 내려가가 아니라 구형은 올라가고, 예, 최신형은 내려갑니다. 지티, 지티, 파일 클릭, 저장, 열기. 여기서 바탕으로 불러와요. 압축 풀기. 여기 압축 풀기. 풀었죠. 풀면 얘가 어디로 갑니까? 여기로 가죠. 여기 아이피에스 블랙 지티. 요거를 그대로 옮겨주면 되는 겁니다. 이상 내비의 연금술사고요. 예. 아는 게 힘이고, 예. 모르는 건 배우면 되는데, 게으른 건, 게으른 건 병이고, 아는 건 힘이고요. 예. 모르는 거는 병이에요. 노력은 치료제고, 게으른 건 병이고, 아, 잘못 말했네. 모르는 거는 죄가 아니에요. 모르는 건 배우면 되는데, 게으른 건 병입니다. 게으른 거는. 예, 미련하고 게으른 건 병이에요. 예. 스스로 알아서 깨우쳐갖고 이렇게 블랙박스 자기에 맞는, 자기 쓰고 있는 블랙박스에 맞춰서 펌웨어를 깔아갖고 기계를 항상 기계 문제점 또는 펌웨어라는 게 기계 문제점 보완 또는 기계 성능 향상 이런 겁니다. 뭐 모르면은 항상 좀 배우려고 노력을 해야지. 대가리가 거기에 멈춰 있으면 되겠습니까? 응? 소비자들은 몰라도 돼. 소비자들은 모를 수 있어. 그렇지만 소비자들도 알아야겠죠. 그리고 이 블랙박스 파는 사람들은 게임, 컴퓨터로 게임할 시간에, 예, 게임 해도 되는데 뭘 좀 한가할 때 블랙박스를 오픈시켜서 펌웨어를 깐 다음에 그 다음에 쉴 때 쉬라 이거지. 예? 한가할 때 뭐해? 그런 거 하는 거지. 예. 모르는 거는 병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게으른 거, 미련한 건 병이에요. 예. 모르는데도 그냥 그대로 처박혀 있다면 안 되지. 아, 배우려고 하고 노력을 해야지. 예? 아, 나도 일자무식이었는데. 나도 일자무식이었어요, 여러분. 예? 응? 뭐 학교도 뭐 좋은데 안 나왔고. 그렇지만 노력을, 무진장 노력을 했어요. 응? 내가 정말 대가리가 안 좋은 건가? 어? 내가 이렇게 뭐 어리석은 건가? 노력을 많이 했다니까. 하지만 알고 보니까 내가 멍청한 게 아니었어. 내가 노력을 안 한 것 뿐이야. 예? 지금은 뭐 내비게이션에 뭐 국산차 내비게이션에 블랙박스에 뭐 일 인자, 응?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예. 그렇게 좀 믿고 싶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예, 공유는, 예, 여러분의 지식을 살찌울 겁니다.